근데 밑거체 이제 체게바라 저는 알고 있거든요.
아니 또 본인이 그렇게 말하기가 좀 그렇지만
네, 알고 있죠. 어, 미팅은 정말 일 학년 때 많이 들어봤어요. 정말 하루에 막 어디 어디 학교 막 이러면 막 타다다다 그러니까 이걸 봤거든요.
음, 아무래도 체대다 보니까.
근데 이제 체대 같은 경우는
쿠하 안녕하세요. 쿠튜브의 제필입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경희대학교 체육대학교 학우분을 인터뷰를 하게 되었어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화석을 지나 석유로 발전된 지금 봉필이라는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체육학과의 사 학번 학생입니다.
저희 학교 학우분들을 인터뷰할 때 가장 먼저 여쭤보는 게 어, 어쩌다가 이, 이과에 진학을 하게 됐는지 이런 게 좀 궁금해요.
아, 저는 처음에 어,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과학을 전공하고 있다가 근데 스포츠를 좋아했어요. 그래서 관심 있게 보다가 진로가 근데 이과에서는 스포츠 쪽으로 가기가 힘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친구가 이제 고삼 때 갑자기 같이 문과로 가서 체대 입시하면서 해보는 거 어떠냐.
친구 따라서 체대로 가는
그렇죠. 친구 따라 강남 갔다가 성공한 케이스.
아, 또 적성을 자기 어쩌다 찾아가지고.
그래서 네, 제가 하고 싶은 게 스포츠 마케팅이어서 그 과를 찾다가 이제 체육학과에 진학, 진학하면 이제 그쪽으로 갈 수 있다고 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음, 이렇게 친구 따라서 왔는데 체육학과에 막상 와보니까 뭐 만족하시는지.
음, 어, 저는 만족했어요.
어,
어, 못 배워봤던 운동도 많이 배우고, 막 어려운 과목도 들으면서 또, 아, 공부는 어렵구나 또 느끼고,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이, 저희 채널을 많이 보시는 분들이 꼭 대학, 저희 학교 학우분들이 아니라 중고등학생분들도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제 경희대학교 체대는 뭐 필기나 실기 비율이 좀 어떻게 되는지.
어, 예전에는 실기 비율이 높아졌다가 이제 점점 낮아지면서 없어지는 추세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는 아예 실기가 없어진다고 저는 들어봤거든요.
그러면은 약간 진학을 하려는 분들이 필기 위주로 조금 많이 공부를 하는 게 좀 더 진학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성적도 제일 중요하기도 하고, 근데 아마 몇 학교는 실기를 보는 학교도 있어서 같이 조금씩 병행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보- 본인이 체육학과에 왔잖아요. 체육학과에서 보통 어떤 거를 많이 좀 배우는지 저도 많이 궁금했어요.
어, 보통 사람들이 체육학과는 운동 배우지 않냐?
네, 맞아요.
약간 이렇게 생각하는데, <laughs> 네.
운동장 뛰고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실기도 배우지만, 어, 통계학, 뭐 해부생리학, 노인체육, 뭐 체육교육, 이런 되게 다양한 장르의 파트를 공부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해부학과 이런 것도 배우는 거예요.
네. 네.
저 같은 사람들은 이렇게 막 피지컬이라고 하죠. 이렇게 체구가 막 엄청 크거나 막 운동신경이 엄청 좋거나 그렇지 않은데 이런 사람들은 좀 체육학과에 좀 진학을 해도 괜찮은지.
음, 저도 제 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 체육학과에 맞는 몸은 아니거든요. 근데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피지컬이 좋고 어, 저보다 더 운동을 잘하는 사람이 훨씬 많아요. 하지만 어, 그 안에서 좌절하기보단 내가 그 사람들보다 피지컬적인 부분 말고도 어떤 부분으로 저 사람들을 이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뭐 축구 실력은 없지만 내가 저 사람들보다 오래 뛸 수 있다.
음, 음,
이런 마인드로 하면 아마 잘 될 것 같아요.
음. 이거는 약간 저희 학교 학우분들이 조금 많이 궁금하셨던 건데 사실 뭐 에브리타임이나 대나무숲 같은 데 보면은 사실 체대가 조금 많이 올라온 편이잖아요.
아, 그쵸.
그 부분도 알고 계세요?
밑에 밑거체 이제 체게바라 저는 알고 있거든요.
아니 또 본인 입으로 이제 말하기가 좀, 좀 죄송한데 어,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체대의 입장도 좀 궁금해 하잖아요.
네, 알고 있죠. 음,
저희는 체대생이 아니기 때문에.
어, 저도 그 부정하진 않아요. 일이 체대에서 많이 일어났던 일도 많고, 근데 어느 편에서는 살짝 억울한 면도 있던 게, 음, 예를 들면, 음, 비슷한 일이 이제 만약에 타학과에서 일어났으면, 아, 걔 잘못했네.
음, 어떤 부분이 좀 억울해요?
그러니까 이런 식이면, 만약에 체대에서 나왔다. 근데 걔 알고 보니 체대야? 어, 역시 체대. 믿거체?
아,
약간 이런 느낌이 강해서, 물론 인정하지만, 어, 조금은 약간 그런 전체를 이렇게,
아, 타 학과는 한 명이 잘못하면 그 사람의 잘못이나 그 과로 이렇게 되는데 체대는 잘못하면 아 이렇게 체대를 통틀어서 이렇게 아 약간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아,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긴 해요. 물론 인정도 하지만.
음, 주변에 여자인 친구들이 어, 체대랑 미팅 한번 해보고 싶다 아니면 소개팅 해달라고 혹시 주변에 뭐 체대 다니는 사람이 있냐 이런 식으로 좀 많이 궁금해요. 혹시 뭐 체대를 다니면 뭐 미팅이나 소개팅 좀 더 잘 들어오는지.
어, 미팅은 정말 일 학년 때 정말 많이 들어왔어요. 정말 하루에 막 어디 어디 학교 막 이러면 막 타다다다닥 그래서 그랬는데 소개팅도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체대다 보니까. 음,
근데 이제 나이를 들면서는 체대, 네, 체대의 이미지가 점점 감소하는 느낌이 있어서 아니면 제 얼굴의 문제가 사실 제일 큰 거겠지만 줄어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이제 좀 감소하나요? 아, 그러면은 이런 체대생분들의 로망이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체대생은 어디 가면 좀 많이 만날 수 있어요?
아, 체대생, 체대생 서식.
어디에, 어디에 서식하나요, 좀?
체대는 운동하는 곳에 가면 좀 많지 않나 싶어요.
아, 헬스장,
그렇죠. <laughs> 헬스나 축구하고 있거나 운동장에서 보고 있으면.
선수관, 뭐.
네, 실기 수업을 보통 많이 하다 보니까 그 주변에 가면 좀 많은 것 같아요.
체대를 졸업하면 보통 또 어떤 진로를 많이 향해서 가는지.
아, 저 그 글 봤어요. 체대는 지- 그 졸업하면 뭐가 돼요? 그래서 건강해져요. 그러니까 이 글 <laughs> 봤거든요. 근데 이제 체대 같은 경우는 음, 제 주변만 보자면 보통 이제 선생님을 꿈꾸는 친구들이 많아서 선생님을 준비한다거나 대학원을 가고 이제 협회 쪽으로 많이 가는 사람들도 있고요.
음, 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마케팅 쪽으로 가고 싶어서 스포츠 마케팅 회사를 꿈꾸고 있습니다.
음, 음, 좀 되게 진로가 좀 되게 다양하네요.
네.
음, 체육학과에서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저희가 사실 이 자리에 모시게 된 게 쿠스냅이라는 경희대학교 스냅 사진 전문가로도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쿠스냅에 대해서도 소개를 한번 살짝 해주세요.
아, 네. 저는 이제 봉필이라는 원래 작가명으로 활동을 하다가